국가의 제대로 된 역할의 포기로 많은 국민들께서 목숨을 잃는 일을 닥칠 때 가장 괴롭습니다. 이태원 참사는 세월호 참사 이후에 우리 사회가 참으로 많은 반성을 하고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국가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참으로 많은 논의와 또 대책들이 있었습니다만, 결국은 또 많은 수의 우리 국민들께서 유명을 달리하는 참사를 겪게 됐습니다. 시월 이십구일, 지금 이백이십이일이 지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에 이태원에는 과연 국가가 있었는가?